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오늘 폼롤러와 에이비티 수업을 진행하게 된 강사 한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와 오늘 수업은요, 저와 복부랑 우리 안쪽 허벅지까지 운동 예정이고요. 우리 이번에는 폼롤러를 우리 속옷 라인 뒤쪽으로 가져가 볼 거예요. 뒤쪽으로, 속옷 라인 뒤쪽에 편하게 가져가 주세요. 네, 우리 머리 뒤에 깍지 낀 상태로 먼저 팔꿈치랑 목을 모아 볼게요. 이때 우리 복부에는 힘 들어가신 상태 유지해 주시고, 우리 펼치면서 팔꿈치랑 우리 목 열어주시면서 뒤쪽으로 가슴 보내주세요. 가슴 열면서 체중 뒤쪽으로. 네, 쭉 후 한번 내쉬고 다시 제자리 네, 돌아오세요. 네, 팔꿈치 모아주시고 우리 내쉬면서 후, 네, 최대한 늘려주세요. 둘, 네, 쭉 늘려놨다가 다시 팔꿈치랑 복부 다 말아서 네, 배 끝까지 복부 수축하시고 다시 우리 후 하면서 팔꿈치랑 체중 뒤쪽으로 가슴 늘리기. 셋, 다시 팔꿈치 열면서 우리 등이 펴지는 거 쭉 느껴주시고 가슴까지 열렸으면은 다시 팔꿈치랑 복부 모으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다시 팔꿈치 열면서 우리 체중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쭉 늘려줬다가 다시 제자리 네, 돌아오시고 우리 복부 가지고 있다가 내쉬면서 팔꿈치랑 가슴 열어주세요. 마지막 네, 열고 다시 팔꿈치 가지고 오면서 복부 힘 제자리. 네, 좋습니다. 제가 먼저 설명드리자면 우리 머리 뒤에 깍지 끼셔도 되고 귀 옆에 손 하셔도 좋습니다. 그 상태로 우리 옆구리 힘 이용해서 고관절 접으면서 다리 올려줄 거예요. 한쪽씩 다리를 옆쪽으로 올려주실 거고, 옆쪽으로 내 다리 올라갔을 때 최대한 팔꿈치가 무릎 쪽에 닿을 수 있도록 옆구리 쪼아서 상체도 함께 내려가 주세요. 대신 팔꿈치가 무릎에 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옆쪽으로 최대한 수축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가면은 소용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가볼게요. 우리 준비 시작. 한쪽씩 옆구리 힘 쓰면서 하나, 반대쪽 하나, 둘, 네, 옆구리 쓰면서 둘, 네, 수축되면서 반대쪽은 늘어나죠. 셋, 셋. 반대쪽은 최대한 늘려주시고 넷, 넷. 네, 반대쪽 쭉 늘려주세요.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어, 주윤님 좋습니다. 일곱. 네, 민정님 좋아요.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우리 여섯 개 더 갑니다. 하나, 조금만 힘내세요, 여러분들. 좀 개수가 많죠? 하나, 둘, 둘. 우리 옆구리 힘 쓰면서 셋, 셋, 넷. 다리 떨어뜨릴 때는 살짝살짝. 넷, 다섯. 네, 최대한 복부에서 천천히 놔주세요. 다섯. 마지막. 네, 미숙님 좋습니다. 여섯. 천천히, 조금 천천히 떨어져요. 여섯. 네, 휴식. 여러분들 휴식. 우리 다음은 안쪽 다리 쓰실 건데요. 여러분들은 앞에 있는 물 드시면서 몸 풀어주세요. 스트레칭 하시면서 들으세요. 제가 설명 같이 드릴 건데 한번 먼저 드릴게요. 제 골반 넓이보다 우리 두 배 정도 다리 넓게 벌려볼 거예요. 다리 넓게 벌려주시고 발끝은 바깥쪽으로 보내주세요. 우리 한 사십오 도보다 조금 더 넓게. 네, 중요한 것은 우리 무릎 방향도, 무릎도 벌려서 무릎이랑 네, 발끝이 같은 방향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발끝은 밖인데 무릎은 이렇게 안쪽으로 되시면 무릎 엄청 아프거든요. 우리 무릎 벌려주시는 힘이 가장 중요해요. 무릎 벌리신 상태로 가슴 세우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때 들어오는 힘은 우리 안쪽 허벅지. 힘 들어오셨으면 우리 발, 발 뒤꿈치로 바닥 밀면서 엉덩이 힘까지 줍니다. 아시겠죠? 한번 해볼게요. 힘드신 분들은 조금만 내려갔다가 안쪽 허벅지에 힘 주시면서 올라오세요. 네, 가능하신 분들은 많이 내려가서 아래쪽 늘려볼게요. 준비, 시작! 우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안쪽 허벅지 늘려주시고 무릎 바깥쪽으로 보내주시고 엉덩이 힘주면서 하나, 네, 이 안쪽까지 힘줘주세요. 우리 다시 늘려주시고 둘, 발 뒤꿈치로 바닥 밀면서 둘, 네, 가슴은 열어주시고 셋, 늘려주시고 우리 안쪽 힘주시면서 셋, 네, 쭉 가볼게요.
넷, 어, 미숙님 좋고요. 보김님 좋고요. 네, 민정님 좋고요. 네, 흥대님 다, 다 좋습니다. 다섯, 올라오시고, 여섯, 네, 안쪽 힘 주시면서 올라오고, 우리 늘려주시면서 일곱, 무릎 벌려주시고, 안쪽 힘 주면서 여덟, 무릎 벌리면서 허벅지 늘려주시고, 아홉, 엉덩이 힘 주시고 꾹. 마지막 아래쪽으로 내려갔다가 안쪽 힘 주시고 안쪽 힘으로 올라오세요. 열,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다리 한번 풀어주시고. 여러분들 저희는 오늘 이렇게 수업 끝났고요. 우리는 다음 주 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좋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일 리피케어 광고 모델 나태주입니다. 제일 리피케어는 시니어 전문 종합 헬스케어 센터 브랜드로 운동에 딱인 태권 트롯맨인 저 나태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치지 않는 거죠. 건강에 있어서 일단 운동은 필수이고, 저도 뭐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해봐서 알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엄마의 봄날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을 또 부모님들을 많이 뵀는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강도 헬스 같은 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크게 다쳐요, 다쳐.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신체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현장에서도 매번 느낍니다. 몸을 젊게 가꾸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뇌, 또 치매, 뇌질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리피케어는 두뇌 운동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신체 운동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케어해주는 종합 헬스케어이기 때문에 이 나태주가 적극 추천하는 이유죠. 제가 엄마의 봄날 촬영 가보면 시골에는 뭐 운동센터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환경상 운동이 어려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셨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일리피케어에서는 리핏 홈트를 무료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혼자 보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방에서 또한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하고 트레이너님과 전문 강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리핏 홈트도 두뇌 운동, 유산소, 전신 근력 강화와 같은 기본 프로그램부터 요가, 줌바 댄스, 벨리 댄스, 필라테스, 골프 피트니스, 발레 스트레칭 등 정말 이렇게 많은 특화 프로그램까지 전부 얼마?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리핏 홈트 신청은 공이 오사이 이사팔팔로 성함과 홈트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국내 유일 종합 헬스케어인 제일리피케어와 저 태권 트롯맨 나태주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하고 멋진 젊음을 응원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을 제일리피케어와 함께하세요. 화이팅!